선거에 관한 모든 것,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다가오는 제삼 회 전국 동시 조합장 선거 투표가 이뤄지는 투표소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먼저 조합장 선거의 투표소는 읍면마다 한 개소씩 설치하고 이 동의 경우 관할위원회가 해당 조합과 협의하여 일부 동에만 설치할 수 있습니다. 그럼 투표소는 주로 어디에 설치될까요? 조합장 선거는 선거일이 평일인 관계로 정상 근무를 하는 읍면사무소, 동주민센터, 공공기관 등의 투표소를 설치할 만한 장소를 확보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따라서 조합사무소에 가장 많은 투표소가 설치됩니다. 조합장 선거에서는 구시군 단위로 통합선거인 명부를 작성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선거인은 조합을 관할하는 구시군 선관위가 설치한 어느 투표소에서나 투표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투표할 나의 투표소를 찾는 방법! 투표소 목록은 우편으로 발송되는 투표 안내문을 통하여 확인할 수 있으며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투표소의 주소와 약도를 조회하실 수 있습니다. 투표소를 확인한 후 준비물을 챙겨 나서야 하는데요. 투표할 때 빠뜨릴 수 없는 준비물, 바로 신분증입니다. 신분증을 지참하여 오전 일곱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투표 시간 내에 투표소를 방문해 주시고요. 신분증을 제출하면 본인 확인기에 무인 또는 서명을 한 후 투표용지 발급기를 통해 투표소에서 출력된 투표용지를 받게 되는데요. 기표소에서 한 후보자에게 정확히 기표를 한 후 투표지를 잘 접어 투표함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잠깐! 기표소 내에서 투표지 촬영은 절대 금물인 점 기억해 주세요. 투표한 이후 투표와 개표 진행 상황이 궁금하다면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의 통계 시스템을 통해 투표와 개표의 진행 상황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투표가 이루어지는 투표소 이야기 재밌게 들으셨나요? 우리 모두 신분증 챙겨서 투표소로 Let's go! 정직한 선거, 신뢰받는 조합의 시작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함께합니다.